보시면 이제 청심원이 보면 삼천 원, 뭐 육천 원, 구천 원, 얘는 한 병에 아마 삼만 원 뭐 이럴 텐데 왜 이렇게 가격 차이가 나는 거예요?
네.
이게 뭐야?
마지막으로 제가 사실 저희가 약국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한방제는 청심원이잖아요.
예. 네.
근데 청심원이 보면은 종류도 다양하고 가격도 다양하고 그렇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조금 질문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왜 이렇게 가격 차이가 나는 거예요?
예. 예. 아, 사향의 가격이 워낙이 비싸다 보니까.
청심원에도 사향이 들어있어요?
그럼요. 사향 우황이 주 성분인 약재예요.
어.
예, 근데 어, 사향이 워낙이 비싸다 보니까 어, 영묘향이라는 사향 고양이에서 채취한 대체 무- 저, 물질을 쓰거나, 예,
음. 어, 영묘향 들어있는 게 지금 보면 요 사향 대체물질 영묘향.
예, 음.
근데 얘는 보면 사향 대체물질 L 무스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는 뭐예요?
예, 요거는 합성 사향이라고 말을 해요. 그러니까 저기 그 사향을 인조적으로 그 구조식대로 해서 유효 성분의 일부를 만든 거죠.
어. 음. 음.
그래서 어 요런 L 무스콘으로 된 합성 사향을 쓰거나 사향 고양이에서 채취한 요런 예, 영묘향을 써서 사향의 효과를 대신하기 위해서 예, 만든 제품들이 나오고요.
네. 영묘향을 쓰거나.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격은 좀 더 저렴하게 된 건데, 우황청심환이 원래 원 그 동의보감 처방대로 한 청- 우황청심환을 원방 우황청심환이라고 하고요.
네. 어, 원방.
그 다음에 어, 우황사향이 워낙 비싸니까 우황사향의 함량을 줄여서 한 것을 처방을 변경했다 그래서 변방청심환이라고 불러요.
음.
근데 원방청심환하고 변방청심환하고는 우황사향의 차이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근데 그렇게 하고도 또 우황사향을 영묘향이나
어.
음,
합성사향으로 대체를 해서 그러다 보니까 청심환이 종류가 많고 가격이 예, 다양하고, 그리고 요즘 또 우황사향이 굉장히 가격이 오르면서 예전과 달리 그 다양한 가격들이 다 변동들이 생기면서
또 대체하고 가격도 다양하고. 음.
음, 더 오르고 있군요.
예, 예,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우황이 하는 역할은 어떤 거가 있어요?
예, 우황은 어, 소의 그 담낭에 생긴 결석이거든요. 예, 근데 그 우황은 어, 특징적으로 어, 사향은 막힌 길을 뚫어주고 우황은 막힌 혈을 풀어주는 역할을 해요.
오. 네네.
물론 다른 약재들도 들어있어 가지고 어, 열을 내리고 담음을 풀고 그렇게 해서 어, 인사불성, 중풍, 또 많이 허급해서 심담 허급해서 생기는 여러 가지 증상들을 없애주지만 그런, 어, 작용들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그 가장 큰 기혈을 조리해주는 게 우황사향이죠.
음. 네네. 네.
그래서 우황사향이 주로 이 저 증상 개선에 들어가 있고 가격이 비싸게 된 거예요.
근데 이 제가 잠깐만 요 성분표를 같이 좀 보면 좋겠는데요. 얘가 지금 원방 우황청심원인데 얘는 지금 보시면은 얘가 원래 오, 오십 밀리리터니까 계산을 해보면 선생님 사향이 얼마만큼 들어가 있는 거죠?
네. 예, 삼십팔 밀리그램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아, 우황이 사십오. 그러면 구천 원짜리를 한번 해보면
예. 예. 요게 변방이거든요.
네네.
예. 진짜 사향 우황이 들기는 했지만 그 줄여서 들어가 있어서 요거는 오십 밀리리터에 사향 오 밀리그램, 우황 이십사 밀리그램,
네.
십삼 일.
십사 밀리그램이 들어있어요.
음.
예.
아, 그러면 실제 원방에 비해서 사향 같은 경우에는 뭐 칠분의 일?
예.
그 정도밖에 안 들어있네요.
예. 그렇죠.
그러면 무조건 원방을 먹는 게 좋은 건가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
네네. 그때 우황청심원 드시게 되면은 졸리면 어떡하나 이런 고민을 좀 하잖아요. 근데 얘가 실제로 좀 졸립니까?
청심환으로서 졸리면은 청심환의 그 증상이 안 맞는 거죠. 예.
어.
아, 아무튼 저는 가끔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느 쪽으로요?
어, 좀 가슴이 벌렁벌렁 할 때는 얘도 먹고요. 그 다음에 회의 때문에 조금 중요한 순간이 오면 청심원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정말 말씀 감사합니다.
네네. 오늘 확실히, 네, 확실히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저희 약사들한테.
그러니까 보통, 어, 임의로 선택하기보다는 확실히 이렇게 상담을 통해서 청심원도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 환자분들이 보통은 뭐 술 먹고 술약 대신에 청심환을 드신다든지 피로회복제 대신에 드신다든지 이런 경우도 있고 한데, 가급적 그 약국에 가서 어, 약사분하고 한번 물어보고 구입해서 드시면 더욱더 건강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음. 음. 휴베이스.